브라브라, 이 꼬리는 아노말로 꼬리 같은데? 누구세요? 안녕 친구들, 공룡메카드 꼭 나오라 12탄 삼엽충. 공룡메카드 처음에 티라노를 시작으로 모으기 시작했는데 오늘 끝났죠? 그래도 heeheetube 좋아요 꾹꾹. 새우, 지네, 곤충처럼 여러 개의 마디로 이루어진 절지동물 삼엽충. 영어로는 Trilobite. 약 5억 년 전 고생대 바다에서 등장. 그 크기는 1mm에서 70cm까지 엄청 다양하다. 엄청나게 많고 작은 겹눈을 가지고 있는 것도 특징. 만약 타이니소어로 나온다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앞모습, 옆모습, 윗모습. 여기 엉덩이를 만들었지.
엉덩이를 흔들어봐 매력적으로.
쥐야, 쥐야, 왜 삼엽충 색깔이 하나도 없지? 원래 공룡 화석으로는 그 공룡의 색깔을 알 수가 없어. 너는 원래 핑크색이었을지도 몰라. 브라브라, 근데 꼬리가 아노말로 꼬리 같은데? 원래는 아노말로로 만들려고 했었지. 작업을 시작하지. 기존 삼엽충 피규어랑 비교를 해서 마법의 자르브로 아노말로 너를 찜질방에서 양머리 한 것 같다. 이런. 큰일이다. 이게 뭐야? 아하! 기존 삼엽충 미니 피규어의 꼬리를 그럼 타이니소어 완성. 만약 삼엽충에게 스킬이 있다면? 뭐야? 다 나왔잖아. 왜 이렇게 많어? 쥐야, 쥐야, 마지막이라고 모두들 다 나왔구나. <laughs> 삼엽충 공격해. 상대의 얼굴을 하얗게 만든다. 브라브라, 마지막이라고 막 하는구만. 이게 말이요 방구요. 그런 스킬이 어딨어.
마지막까지 너무 심했나?
Oh no!
얼굴 굳기 전에 빨리 목욕하러 가자. 공룡메카드 시즌1이 오늘로 끝났지만 시즌2 나올 때까지 계속 새로운 공룡 친구들을 만들면서 한번 계속 놀아볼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공룡 장난감 좋아하는 친구들은 구독 꾹꾹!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heeheetube 친구들 안녕.